어제 아마 오늘 오신 분들 중에 그 외국인 투자 기업인 여러분들 대부분은 어제 뵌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만은 길까지 와주신 장 다니엘 돌츠만 프랑스 한국 투자 홍보대사님, 그리고 다시 한번 외국 기업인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제 제가 외국인 투자 주간 개막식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한국 정부의 기본 정책은 중요한 정책 중에 하나가 저탄소 녹색 성장입니다. 전 인류의 미래 비전인 녹색 성장을 위해서 지금 정부는 국무회의는 물론 많은 대외 행사에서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과 같은 이런 간편한 복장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했다시피 이렇게 실용적인 한국 정부의 관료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한국에 투자를 하더라도 매우 적극적인 정부의 협조를 받으실 수 있다, 이런 느낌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외국 기업인 여러분, 전라남도는 지리적으로 동북아시아의 최대 시장인 중국하고 일본에 매우 가깝습니다. 또 무안국제공항, 여수공항, 국제물류허브 항만인 광양항, KTX 이런 교통망과 물류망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최대 규모의 여수 석유화학단지가 있고 또 풍력, 태양광 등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 있어서도 매우 앞서갑니다. 그래서 바스프나 페어차일드 같은 세계적인 기업들이 이곳에서 성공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레저 스포츠 등이 아우러진 복합 레저 지역으로 탈바꿈하기 위해 서남해안 관광 레저 도시 개발 사업도 야심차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관광 레저 분야에 있어서 한국과의 비즈니스 기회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쪼록 오늘 전남 여수 투자 설명회를 통해 투자가 여러분들이 이곳 전남과 여수 지역의 매력에 대해 이해하시고 좋은 사업 기회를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방금 오늘 오전에 돌아볼 기회가 있어서 잠깐 봤습니다만 너무나 환상적이고 멋진 여수 세계 박람회도 오후에 돌아보시고 남도의 참맛을 함께 느껴보시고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